안녕하세요. 세정입니다. 제가 오늘도 질문에 대한 답변을 드리겠습니다. 자주 나오는 질문인데요. 우리가 왜 영적 성장을 해야 하느냐고 질문을 하십니다. 그냥 이 물질 세상에서 편하고 자유롭게 살면 되지 왜 굳이 시련을 겪어가면서 영적 성장을 해야 하느냐. 그런 것을 계획한 신이 우리를 벌주는 것 같다. 그 신이 악한 신인 것 같다. 이런 말씀을 하는 분이 계셨습니다. 영적 성장을 한다는 것은 어떤 신이 계획을 해서 우리한테 시킨 것이 아니고요. 기독교적인 유일신 관념을 가진 분들은 그런 면에서 헷갈릴 수가 있습니다. 그 부분이 좀 이해가 안 가는 분은 신과 나눈 이야기라는 책을 읽어보시면 도움이 됩니다. 신이라는 것은 이 우주 만물에 깃들어 있는 의식을 말합니다. 우리도 의식을 가진 존재이므로 이 전체 우주의 신의 일부이고 우리 각자가 독립성을 가진 개체적인 신적인 존재라는 것입니다. 우주의 법칙이라는 것은 누가 이렇게 해라 해서 강제로 규율을 만드는 것은 없어요. 우주의 법칙이라는 것은 있는 그대로 자연의 법칙입니다. 자연의 법칙은 이런 거죠. 인과율, 씨를 뿌리면 그 결과가 나온다. 그런 자연의 법칙은 의식이 낮은 존재에서 높은 존재까지 어디에서나 통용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영적 진화를 하듯이 좀 더 고차원적인 신들의 경우에도 진화를 하는 것이고요. 영적인 진화를 한다는 것은 이래야 하기 때문에 하는 그런 것은 없어요. 자연의 법칙인 것입니다. 영적 성장을 왜 해야 되냐 이런 생각을 하는 것 자체가 우리 머리에서 뇌에서 생각을 하고 있는 것인데요. 우리가 이 육체 안에 살고 있는 한은 자기 한 사람의 이익을 위해서 이기적으로 살 수밖에 없고 그런 측면이 분명히 있습니다. 내가 어디가 다치면 아프니까 나를 보호해야 되고 경제적인 면에 있어서도 내가 돈이 생기면 좋고 돈을 잃어버리면 싫고 누가 나에게 칭찬을 해주면 좋고 나를 비난을 하면 싫고 이런 것들은 이 물질 세상에서 몸을 입고 살아가면서 어쩔 수 없이 가지고 있는 성질입니다. 영적인 것은 이런 단계의 생각에서 벗어난 것이에요. 이 세상에서 유복하게 살아가는 게 좋은데 왜 하필이면 우리가 시련을 겪고 그것을 통해서 성장을 해야 하는가 이해가 되지 않는다. 사람들이 풍요롭고 행복하고 이런 상태가 되어야 하는데 이 지구상에는 수많은 질병과 전쟁과 재난과 이런 것들이 있는 이유는 신이 인간을 벌하는 것 아니냐. 시련이 필요하다는 것 자체가 그 신이 새디스트 아니냐, 변태 아니냐. 그렇게 생각하는 분들이 있는 거죠. 기독교적인 그 신의 개념을 내려놓으세요. 우리가 살아가는 이 모든 것은 우리의 의식이 창조한 것이고요. 나의 삶을 계획하고 태어났다고 하더라도 그 계획을 누가 짜놓은 것이 아니고 나의 영혼이 계획한 것입니다. 지금 생각하고 있는 나는 이 뇌로 생각하는 에고예요.
이런 생각 말고 여러분이 밤에 잠잘 때 깊은 꿈속의 상태 또는 깊은 명상에 있을 때의 상태, 그런 상태에서 여러분의 영혼의 모습이 조금씩 드러납니다. 우리가 그런 영혼의 시각에 대해서 잘 이해를 못한다면 현실에 있는 일들과 비유해서 이해할 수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 여러분이 아이들을 학교에 보냈는데 얘가 일 학년, 이 학년, 삼 학년 계속 올라갈수록 한 자릿수 덧셈 뺄셈 일 더하기 이 이걸 계속 하고 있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렇게 시간이 지나가는 것은 아무 의미가 없죠. 공부를 한다는 것은 내가 할 수 있는 것, 그 다음 단계를 공부하고 조금 더 어려운 것, 조금 더 어려운 것 이렇게 밟아 나가야 성장을 하는 것인데요. 심지어는 게임을 하더라도 사람들이 레벨 올라가는 재미로 하는 거죠. 레벨이 올라가면 좀 더 다양한 기술을 쓸 수 있고 다양한 것들을 경험할 수 있잖아요. 내가 이미 알고 있는 것을 넘어서서 새로운 것을 공부해보고 새로운 것을 깨우치고 그런 것이 우리 영혼으로서 살아가는 기쁨인 것입니다. 저의 경우에도 본다면 이런 유튜브 방송을 한다는 게 하나의 도전이에요. 제가 어렸을 때는 굉장히 소극적이고 말도 안 하고 이런 애였거든요. 그리고 이런 생각도 있었어요. 그냥 조용하게 편하게 살고 싶다 이런 생각도 있었어요. 그런데 그것보다 더 큰 생각은 내가 알고 있는 것들을 다른 사람들과 좀 나누고 싶다. 그런 생각이 있었기 때문에 유튜브를 하게 된 것입니다. 이걸 하면서 제가 여러 가지를 배웠죠. 영상 편집을 하는 것도 배웠지만 이걸 하면서 제가 어떤 면에서 모자르구나, 내가 말을 할 때 이런 것이 좀 모자르구나, 이런 것들도 알게 되고 악플을 보고서 화가 난다거나 그러면 아, 나에게도 아직 이런 마음이 남아있구나 하고 마음을 다잡을 수 있고요. 무엇을 하든지 새로운 일을 하면 거기서 깨우칠 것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인간이 왜 시련을 통해서 영적 성장을 해야 하느냐는 질문이었는데요. 여러분이 지금까지 지나온 삶을 돌아보면서 과거의 시련이 그냥 나쁘기만 했다 이렇게 느껴지시나요? 그것을 통해서 내가 이런 것을 좀 배웠다라는 게 있을 거예요. 예를 들면 저는 유년기에 좋지 않은 가정 환경에서 자라났기 때문에 살아가면서 웬만한 시련이나 웬만한 충격이나 이런 것은 별로 끄떡하지 않습니다. 별 희한한 것을 다 보고 겪어봤기 때문에 세상에는 그런 일도 있을 수 있지라고 인정합니다. 그리고 제가 살아오면서 좀 경솔한 측면도 많이 있었어요. 남들이 원하지도 않는 도움을 준다든지 그런 면에서도 실수를 많이 하는데요. 지금은 그 균형을 맞춰야겠구나 생각합니다. 삶의 시련과 배움이라는 것은 윤회 전체를 통해서도 이어지고 하나의 생애 안에서도 이어집니다. 그것이 작게 작게 계속 반복이 되는 거예요.
영혼의 나이 이론에서 보면 신생아 영혼, 아기 영혼, 젊은이 영혼, 장년층 영혼, 노인 영혼 이렇게 영혼의 나이가 쭉 있다고 했는데요. 한 번의 생애 안에서도 그것이 똑같이 반복이 됩니다. 우리가 어렸을 때 잘 이해하지 못한 것을 조금 자라서 이해하고 또 젊었을 때 이해하지 못한 것을 조금 나이가 들면서 이해하고 이렇게 나이가 들면서 지혜가 조금 늘어나는 측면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게 모든 사람이 그런 것은 아니에요. 늙었는데도 철이 못 드는 사람도 있고 나이가 어린데도 어른보다 더 성숙한 아이들도 있습니다. 자신의 경험을 통해서 얼마나 배움을 얻는가가 다른 것입니다. 똑같은 시련을 경험했어도 어떤 사람은 재수없는 일을 겪었네 하고 그냥 잊어버리는 경우가 있고요. 어떤 사람은 내가 왜 이런 일을 겪어야 했을까? 내가 무엇을 고치면 좋을까? 이렇게 스스로를 돌아보고 자기를 바꾸려고 노력을 하고 자아성찰을 하느냐 하지 않느냐에 따라서 영적인 성장 정도가 다른 것입니다. 똑같이 팔십 년 동안 살았는데 어떤 사람은 십만큼 성장했다면 어떤 사람은 일도 성장을 못할 수도 있죠. 나의 경험을 통해서 공부하고 교훈을 얻는 것이 중요하고요. 우리가 살아가는 매일의 삶, 작은 사건 하나하나가 다 공부의 대상입니다. 이 삶이 우리가 배우기 위한 공부의 현장이다. 이렇게 인식을 해야 되는데 그게 아니고 사람들은 쾌락을 추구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부와 명예와 권력을 더 많이 얻을수록 성공한 것이다. 나는 그 성공을 위해서 사는 것이다 라고 착각하는 것입니다. 물질적인 척도나 사회적인 성공으로 사람들의 가치를 판단한다면 일 등부터 쭉 줄을 세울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것은 진실이 아니고 망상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것은 사람들 사이에 비교를 하기 위한 것이 아니고요. 단지 자기 자신의 성장을 위해서 이런 체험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전에 저희 남편이 배틀그라운드 게임을 많이 했는데요. 사람들이 비행기를 타고 가다가 낙하산을 타고 다 떨어집니다. 자기가 원하는 장소에서 떨어져서 낙하산에서 내리고 건물에 들어가서 그 안에 총이나 옷이나 자기가 필요한 장비들을 찾습니다. 그런데 처음부터 좋은 장비가 딱 나올 수도 있고 아무것도 없고 그냥 달랑 후라이팬 하나가 딱 나올 수도 있고 그런 상황에서 바로 적이 나타나서 나를 쏠 수도 있죠. 내가 좋은 장비를 얻었지만 게임을 잘 못해서 먼저 죽을 수도 있고요. 처음에는 좋은 장비를 얻지 못했지만 노력하고 나중에는 게임에서 이기는 수도 있습니다. 어떤 사람이 백만큼 주어진 환경에서 이십만큼의 성과를 올린 것과 어떤 사람이 이십밖에 없는 환경에서 이십만큼의 성과를 올렸다. 이 두 가지는 다른 것입니다. 게임을 할 때도 그 상황 설정을 하잖아요. 쉬운 모드, 중간, 어려운 모드. 윤회를 많이 하지 않은 베이비 소울의 경우에는 쉬운 모드, 유복하고 편안하고 무탈한 삶을 많이 선택한다고 합니다. 그러다가 경험을 쌓고 더 이상 쉬운 모드가 재미가 없다면 점점 더 어려운 모드를 하는 거죠. 좀 더 시련을 겪어보고 싶다. 이런 상황에서는 내가 어떤 판단을 내리고 어떻게 살아갈 수 있을까? 나이가 많은 베테랑 영혼들이 시련을 겪는 삶을 선택한다는 것입니다. 태어날 때부터 중증 장애인으로 태어난다든지 그런 사람들 중에 영적으로는 아주 고차원인 사람들이 있다고 합니다. 그 삶을 통해서 카르마도 많이 해소하고 영적으로도 많이 진보하기 위해서 그런 힘든 삶을 선택한다는 것입니다. 영적 성장을 왜 해야 하는가라는 질문이었는데요. 간단하게 요약하자면 시련을 싫어하는 것은 우리의 에고적인 뇌의 생각일 뿐이고요. 영혼의 입장에서 본다면 이 모든 삶의 모습들이 배움의 소재인 것입니다. 환생을 계획하고 삶을 계획하는 것은 영혼이 스스로 하는 것이지 누가 억지로 시키는 것이 아닙니다. 다만 자신이 지은 카르마를 해결해야 하기 때문에 그것을 염두에 두고 계획하는 것입니다. 카르마라는 것은 내가 지었으니까 내가 해결해야 되고 영혼의 입장에서는 그것을 납득한 채로 카르마의 보응을 받는 삶을 계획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우리가 집안을 청소하지 않고 어질러 놓은 채로 잠을 잔다면 다음날 아침에 일어나서 그것을 치울 수밖에 없잖아요. 뿌린 대로 거둔다. 인과율이란 당연한 일입니다. 영적인 성장이란 영혼이 자발적으로 원해서 하는 것이고요. 성장한다는 것은 모든 존재들의 기쁨입니다. 우리만이 아니고 모든 의식을 가진 존재들이 그 길을 가고 있는 것이에요. 성장을 원하지 않는다고 계속 일 학년에서 일 더하기 일만 배우고 있어라. 이걸 백 년 동안 하고 있다면 그것이야말로 벌입니다. 우리의 영혼, 의식이라는 것은 지적인 존재들이고 새로운 경험을 원하고 새로운 배움을 원합니다. 편안한 곳에서 안주하려고 하는 것은 용기 있는 모습은 아닙니다. 물론 우리가 가다가 쉴 때도 필요하죠. 시련을 겪는 삶을 힘들게 달려왔다면 중간에 좀 쉬어가는 편안한 삶을 살 수도 있다고 해요. 그러다가 또 다이내믹한 삶도 살아보고 여러 가지 경험을 통해서 발전을 해나가는 것입니다. 그냥 이 삶이 너무 힘들고 지치고 싫기만 하다 그렇게 댓글 다는 분들이 정말 많으신데요. 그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제가 더 설명할 수 있을지 더 고민해 보겠습니다.
영혼이 진화한다면 오랜 인간의 역사 속에서 지금쯤은 많이 진화해 있어야 하는 것 아닌가요? 물질 문명은 많이 발달했는데 사람들이 영적으로, 정신적으로 옛날 사람들보다 발달했다고 보이지 않는 것은 왜 그럴까요? 우리가 알고 있는 역사는 몇천 년밖에 되지 않고 그나마 좀 잘 아는 것은 서기 이후 이천 년 정도 역사를 알고 있을 뿐입니다. 그에 비해서 지구의 인간들이 산 것은 몇만 년 전에도 문명이 있었어요. 아틀란티스 문명이나 고대 이집트나 다른 문명들이 있었습니다. 이 지구상에서 살아온 역사가 짧은 사람은 몇천 년 정도이고 긴 사람은 몇만 년, 십만 년 또는 그 이상까지 갑니다. 그 이전에는 아마 다른 별에서 살았겠죠? 예를 들어 십만 년이다 이렇게 생각해 본다면 십만 년 속에서 우리가 지금 이천 년밖에 모르는 거예요. 이 이천 년의 시간 동안 물질 문명이 발달했는데 인간의 정신은 왜 변한 것이 별로 없느냐. 영적인 수준은 그렇게 빨리 발달하지 않습니다. 이 지구상에서 몇만 년을 살아야 영적인 진화가 겨우 조금 이루어지는 정도인데 윤회의 경험이 적은 영들도 있고 동물의 의식 수준에 있다가 인간계로 편입한 영혼들도 있습니다. 인간계가 하나의 학교와 같아서 졸업생들은 나가고 있고 입학생들도 올라오고 있는 거예요. 졸업생들이 얼마나 졸업했는지는 모르지만 입학생들이 계속 올라오고 있는 것은 맞는 것 같습니다. 데이비드 호킨스 박사님의 의식혁명이라는 책에도 보면 인간이 하나의 생애를 통해서 달성할 수 있는 의식 수준은 숫자로 치면 오 정도 늘릴 수 있다고 해요. 인간의 전체 의식 수준에 비하면 미미하다는 거죠. 그리고 물질 문명의 발달은 정신의 발달하고 큰 연관성이 없습니다. 과학이나 물질 문명은 우리가 편리하게 살아갈 수 있는 도구이지만 그것을 통해서 영혼이 확 발달하고 이런 게 아니잖아요. 정신은 정신 나름의 방법으로 발달을 하는 것인데 우리가 물질 문명과 돈을 너무 따르다 보니까 정신적인 부분에서 소홀해지기 쉽습니다. 여러분이 만일 주변 사람에게 우리는 영적 성장을 해야 돼 이런 말 해보세요. 반응이 어떨까요? 너 요즘 왜 그러냐? 그러겠죠? 현대사회의 물질 문명이 발달하면서 많은 사람들이 과학과 합리주의를 신봉하게 되었고요. 눈에 보이는 것, 증명할 수 있는 것, 이런 것도 하나의 종교처럼 믿게 된 것입니다. 종교만이 미신이 아니고 과학도 미신이 될 수 있어요. 과학만이 옳다라고 맹목적으로 믿는 것, 그것도 하나의 미신입니다. 눈에 보이고 증명되는 지식들도 있지만 보이지 않고 인간의 직관력, 통찰력, 영감으로서 알아낼 수 있는 부분들이 있는 것인데 과학을 너무 신봉하다 보면 그 부분에서 소홀해질 수 있습니다.
우리가 어려서부터 그런 지식적인 교육만 받다 보니까 과학적으로 증명할 수 없는 것은 틀린 것이다 라고 세뇌된 사람들이 꽤 있습니다. 저의 영상에도 그런 댓글 꽤 많이 달립니다. 그런 것들은 뇌 망상이에요. 호르몬의 문제예요. 정신과에 가보세요. 아직도 정신병원 안 가셨어요? 물론 이해할 수 없는 것을 무조건 믿고 따르고 신봉해서 안 되겠지만 제가 말씀드리는 것은 이것이 옳으니까 이것을 믿고 따라라 그런 것이 아닙니다. 자신의 삶을 돌아보고 배움을 얻고 성장해 나가자는 것입니다. 그런 과정에서 카르마, 윤회론 이런 이야기들이 나온 것인데요. 윤회론을 모르는 사람도 자아성찰을 할 수 있다면 영적 성장이 이루어집니다. 물질 문명이 아무리 발달해봤자 인간의 의식이 발달하지 못하면 그 물질 문명을 가지고 좋지 않은 데 다 쓰게 됩니다. 예를 들어 이런 스마트폰과 인터넷이 발달을 하면서 그와 관련된 디지털 성범죄나 이런 것들도 많이 늘고 있잖아요. 기술이 발달을 하면 그것을 통해서 다른 사람들을 이롭게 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기술을 이용해서 못된 짓을 하는 사람들도 있는 것이죠. 이 물질 문명은 도구이고 종속적인 것이지 인간의 의식이 어떤가에 따라서 좋게 쓰일 수도 있고 나쁘게 쓰일 수도 있습니다. 물질 문명이 발달을 한다고 인간의 의식이 발달하는 것이 절대 아니에요. 정신의 발달은 우리 스스로 자신을 의식하고 나를 성찰함으로써 발달할 수밖에 없습니다. 내가 누군가 위대한 존재를 믿고 따른다고 내 영혼이 저절로 발달하는 것도 아니고요. 내가 물질적으로 아무리 성공하더라도 정신이 발달하는 것이 아니죠. 정신의 발달은 아주 솔직합니다. 공부에 왕도가 없다고 하듯이 영혼의 발달도 그렇습니다. 지금 나의 마음 상태가 어떤지 매 순간 알아차리고 올바른 결정을 하고 올바른 삶을 살아가는 것, 그 삶을 통해서 발전하는 것입니다. 역사 속에서 인류의 집단 무의식이 조금씩 발전한 측면은 있습니다. 그것이 민주주의의 발전이라든지 여러 사회 제도의 발전으로 드러난 것이고요. 우리가 살아온 가까운 삼십 년, 사십 년을 보더라도 많은 발전이 있었죠. 우리가 어렸을 때만 하더라도 부모가 자식들을 막 때리고 선생님들이 애들을 막 때리고 이런 일들이 너무 흔했어요. 그런데 지금도 바꿔나가야 할 문제들이 많이 있습니다. 여러 가지 불평등, 부조리, 사회적인 문제들 해결해 나가야 할 일들이 많이 있고요. 또 한국은 이 정도 발달을 했지만 여전히 인도라든지 이슬람 사회라든지 차별적인 문화를 가진 사회들이 여전히 있습니다. 지구상에는 인종차별적인 생각을 가진 사람들도 많이 있고요. 인간들만 위대하고 동물들은 말이 통하지 않으니까 하등하다, 이런 착각을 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인간의 의식이 성숙한다는 것은 우리가 모두 동등한 영적인 존재들이구나, 이런 것을 누가 말해주지 않아도 그냥 깨우치게 되고 나보다 작고 약한 존재들을 더 사랑할 수 있게 되고 우리 사회의 부조리를 개선하기 위한 노력을 하게 됩니다. 이 모든 일들이 인간의 의식의 성장에 따라 이루어지는 것이고요. 우리 영혼의 존재 자체가 곧 사랑이기 때문에 영혼이 성장한다는 것은 사랑이 성장하는 것과 같은 말입니다. 한 달에 이백만 원을 버는 사람이나 일억을 버는 사람이나 모두 자신의 삶의 기회는 똑같이 주어진 것입니다. 다른 상황에서 살고 있지만 이 삶 속에서 나의 경험을 돌아보고 배움을 얻어나가는 것은 같다는 것입니다. 물질 문명의 발달은 우리의 물질적인 삶이 편안해질 뿐이지 정신이 편안한 것은 별개라는 것을 기억해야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평온한 하루 보내세요.